아, 장로교 목사님이 천국 문 앞에 들어갔어요. 천국 앞에 섰는데 천사랑 막 실랭이를 벌이는 거예요. 목사님이 나 천국에 안 들어가렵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 다 천국 가라고 해놓고선 예, 목사님이 천국에 안 들어오려고 그러느냐. 들어와라. 아, 나 천국에 가기 싫다. 왜 싫냐 그랬더니, 아, 천국에 장로가 스물네 명이나 있다고 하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십사 장로가 나오거든요. 아, 내 여기서 장로들한테 얼마나 취득했는데 <laughs> 저, 천국에서 스물네 명의 장로들한테 어떻게 내가 취득할 수 있냐고 안 간다는 이런 썰렁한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laughs> 예, 요한계시록에 보면 스물네 명의 장로가 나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는 그냥 장로로 나왔지만 이 스물네 명의 장로가 누구냐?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그 다음에 열두 제자를 합쳐서 스물네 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있지만 그게 맞지는 않죠. 왜냐하면 지금 사도 요한이 이렇게 보니까 스물네 명의 장로가 보좌에 앉아 있는 걸 봤으니 자기가 제자인데 그러면 그 자리가 어? 자기 자리인데 그러겠어요? 그래서 이 스물네 명의 장로는 예수님이 한번 그렇게 있어요. 그런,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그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부탁하죠. 청탁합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영광 받으면 그 좌우편에 앉는 걸 우리 아들들로 좀 채워주라. 그래서 내 잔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아, 감당할 수 있다니까요. 감당하더라도 내 좌우편에 앉아 있는 것은 하나님이 뜻대로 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이 좌우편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 그 좌우에 둘러져 있는 스물네 명의 보좌의 장로들은 구약과 신약 속에 나와 있는 우리 성도들을 대표하는 사람들, 이런 것이지 누구 특정 사람, 특정 인물은 아닙니다. 여튼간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에서 예배가 몇 번 나옵니다. 천상의 예배가 나오는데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이 보좌에 앉아 계셔요. 그리고 좀 전에 말했던 그 이십사 장로가 이 보좌가 쭉 하나님 뺑 둘려서 이렇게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스랍 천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룹 천사가 있고 스랍 천사가 있는데 여섯 날개가 있는 천사는 스랍 천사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 장에 보면 이 여섯 날개를 가진 천사가 날개 둘로는 눈을 가리고 날개 둘로는 다리를 가리고 날개를 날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이런 환상을 이사야가 보죠.
그래서 날개가 여섯인 이 천사를 스랍 천사라고 그러고 또 네 개가 있는 건 그룹 천사라고 하는데, 오늘 여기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날개 여섯을 가진 스랍 천사 네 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과 이십사 장로들과 네 명의 스랍 천사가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불러요. 찬양을 불러요. 이 스랍 천사가 찬양을 부르니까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서 탁 내려와 가지고 엎드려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요한계시록 사 장에 나옵니다. 두 번째는요, 요한계시록 오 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 보좌 앞에 어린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 양은, 성경의 어린 양은 작은 양 이런 의미는 아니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제물로 준비된 양을 어린 양이라고 그래요. 에어컨 틀어졌나요? 찬바람이 슉 도는데 그냥 꺼버려도 에어컨 아니죠? 에어컨인가요? 어, 막 뒷골이 막 시렵네. <laughs> 네, 감사해요. 어, 그래서 하나님 보좌에 이제 두루마리가, 두루마기가 있는데 이 두루마기 책입니다. 두루마기 책이 있는데 이게 인봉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인봉을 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죠. 그때 이제 어린 양 예수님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이 두루마기, 이 두루마리 이 책을 떼기 시작하죠. 그래서 세상에 이제 심판이 시작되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스물네 명의 장로들과 또 네 명의 스랍 천사, 그리고 이번에는 수많은 천사들이 다 동원되어서 찬양을 부릅니다. 찬양을 불러요. 아까는 스물네 명의 장로와 네 명의 스랍 천사라면 이번에는 오 장에서는 천사들까지 다 동원되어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읽었던 요한계시록 칠 장의 내용을 보면 구원의 인침을 받은 사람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옵니다. 각 지파에서 어, 만 이천 명 해가지고 열두 지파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저 신천지에서는 처음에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주 얼마 전에 큰 버스에다가 매년 십만 명씩 뭐 수료했다, 지금 삼 년째 하고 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삼 년째 십만 명이면 삼십만 명일 거 아니에요. 걔네들은 십사만 사천 명만 천국 간다고 하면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 시험을 봐가지고 시험에 합격한 사람만이 천국에 간다. 그 다음에 전도 많이 해 천국 간다. 그 안에 들어가야 십사만 사천 명이 된다. 막 이렇게 말이 바뀌어요. 왜냐하면 진리는 변하지 않는데 진리가 아니니까 자꾸만 말을 바꿔가는 거예요. 아무튼 이 구원에 인침받은 사람 십사만 사천 명뿐만 아니라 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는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이제 이따 보겠습니다만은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모여가지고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요, 스물네 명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쓰고 있는 요한에게 물어봅니다. 야, 여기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겠냐? 우리 성가대지요. <laughs> 흰옷 입은 사람 성가대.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겠냐 그랬더니 사도 요한이 몰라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물어보니까 큰 환난 속에서 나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 한번 봅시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희게 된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는 이들이 저 천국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여기 다시 십사 절 보세요. 십사 절 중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환난에서, 큰 환난에서. 한번 띄워줘 보시겠어요? 읽어봅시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아멘. 어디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큰 환난에서 나왔어요. 큰 환난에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큰 환난입니다. 환난에서 나온 자들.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그냥 못 들어간대요. 환난을 많이 겪어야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봅시다. 십사 장 이십이 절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아멘. 천국은 그냥 들어갈 수 없더라는 거예요. 천국은 꽃길이겠지만 그 꽃길을 그냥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많은 환난을 겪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대요. 그러면 많은 환난을 겪었다, 이 말은 환난이나 고난을 통과하고 이긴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많은 환난이 있잖아요. 또 시험도 있잖아요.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느냐? 아까 읽었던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십사 장 이십이 절 읽어볼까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아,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하고. 아멘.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뭐에 머물러 있어라? 믿음에 머물러 있어라. 믿음에 머물러 있어라. 믿음이 있어야 환난을 이겨내고 큰 환난에서 우리가 견디고 통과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잘 들으세요. 어떤 믿음이 있어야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이길 수가 있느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믿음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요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우리를 어떤 시험과 환난과 유혹을 이겨내게 하고 통과하게 하고 저 천국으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가대는요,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찬양하는 것입니다. 노래 잘하는 사람, 실력 좋은 사람, 예쁜 사람, 키 큰 사람, 잘생긴 사람, 물론 그렇죠. 우리 성가대가 그렇긴 해요. 그러나 이게 기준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이 성가대의 기준이고 자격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가대가 이러한 성가대인 줄로 믿습니다. 성가대의 찬양은요, 성경에 보니까 굉장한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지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지어놓고 이제 하나님 앞에 헌당을 합니다. 봉헌을 드려요.
그런데 그때 성가대, 솔로몬 성가대가 조직이 돼서 레위인들로 다 조직이 돼서요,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이 성가대가 찬양하는 순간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했는지 성경 한번 봅시다. 역대하 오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인데 좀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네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백이십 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찬양을 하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해서 제사장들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그 영광이 가득 찬 거예요. 언제 했어요? 찬양을 부를 때, 성가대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성가대의 그 찬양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찬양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요, 여호사밧의 성가대가 있었어요. 이 성가대는 이보다 더 극적인 게 뭐냐면 이 유다라는 나라를 공격해 옵니다. 세 나라가 공격해요. 암몬, 모압, 세일산, 이 세 나라가 전쟁을 일으켜서 이제 이 유다라는 나라를 먹으러 오는데 얼마나 두려워요. 그때 여호사밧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해줘요. 선지자를 통해서 걱정하지 마라. 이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속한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 우리의 시험 문제는요, 우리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그것을 감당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식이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것도 이제 뭐 성장한 자식이 아니고 어린 아이가 어려움을 당했어요. 아파요, 힘들어요. 그럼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의 문제인데, 야, 그 문제는 초등학생 보고 어, 유치원생 보고 너도 이제 클 만큼 컸으니까 네 알아서 해라. 네가 학비 벌어서 다녀라. 유치원비 벌어. 그러지 않잖아요. 이 아이의 모든 것을 부모가 감당해 주는 것처럼 우리에게 속한 문제는 하나님께 속한 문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이 기도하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책임질게. 대신 너는 나를 믿고 성가대를 조직해서 그 싸움 맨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라. 여러분 아멘 하셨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전쟁하러 나가는데 <laughs> 성가대가 맨 앞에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군인들이 뒤에 있고, 그러면 성가대는 총알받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성가, 여호사밧 성가대가 했더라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다 죽을 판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이 성가대가 맨 앞에 서가지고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근데 그 노래가 시작할 때, 그 찬양이 시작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가지고 이 세 나라가 스스로 공멸하게 만듭니다. 셋이서 서로 해가지고 이 하나 먹기에는 너무 부족하니까 이 대 일로 한 놈을 칩니다. 암몬, 모압, 세일산 한 놈을 쳐요. 그래 놓고는 둘이 또 나눠 먹으려니까 이것도 아까워요. 그럼 둘이 또 싸워요. 그러다 셋 다 죽어요. 셋 다 죽어. 성경 한번 봅시다. 역대하 이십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 이것도 좀 기니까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아멘. 이야, 얼마나 간단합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막 칼을 들고 나가던 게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라. 여호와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형통하리다. 그래서 찬양을 했잖아요. 따라합시다. 그 노래가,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아멘. 아, 이 찬송이 시작하니까 여호사밧의 찬송이 이들 가운데 그냥 이 악한 세력들을 그냥 다 무너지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성가대에도 이런 힘과 능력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을 시작할 때 악한 마귀가 그 찬양 소리를 듣고 떠나가고 어, 물러가고, 할렐루야. 그런 능력의 찬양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게 동일합니다. 솔로몬 성가대나 여호사밧 성가대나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 칠 장에 나오는 이 천상의 예배에서 어떤 찬송을 드렸을까? 찬송 동일하게 한 가지 찬송을 드렸습니다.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찬양합니다. 오 장 볼까요? 십삼 절. 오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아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영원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이 절 봅시다. 칠 장 십이 절 읽어볼까요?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 칠 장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떤 찬양을 올려드렸냐? 영광과 찬송과 권능을 돌려드렸어요.
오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성가대가, 호산나 성가대가 꼭 기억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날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두 번째, 모든 영광과 찬송과 권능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겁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하고, 우리 성가대가 기억해서 정말 그 찬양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